박목월 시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시들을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그의 시세계에는요, 사실 아주 흥미로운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아름다움과 슬픔이라는 어떻게 보면 정반대인 두 세계가 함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이 두 세계를 넘나드는 박목월 시인의 작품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 구절 한번 들어보세요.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아, 정말 유명한 구절이죠? 이 한 줄만 들어도 박목월 씨가 가진 그 특유의 분위기, 그 이상적이고 정말 온화한 아름다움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바로 여기가 박목월 씨를 이해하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정말 티 없이 맑고 아름다운 세계가 있는데 다른 한쪽에는 삶의 아주 혹독한 현실이 있는 거죠. 과연 그는 이 전혀 다른 두 세계의 균형을 어떻게 그렇게 절묘하게 잡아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박목월 시인이 어떤 분인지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1916년에 태어나서 1978년에 돌아가셨는데요. 한국 문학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분이죠. 보통 박목월 하면 서정성, 순수함 이런 단어들이 딱 떠오를 만큼 그런 시의 대명사처럼 여겨지잖아요. 그래서 그의 작품들을 쭉 읽다 보면요, 이 두 세계 사이의 갈등이 계속해서 보여요. 시가 마치 상상 속의 완벽하고 아름다운 이상향과 또 우리가 절대 피할 수 없는 슬픔이나 상실 같은 현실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는 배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그 배를 타고 한번 떠나볼까요? 먼저 그의 시 세계 중 첫 번째, 그가 그려낸 완벽한 이상향, 유토피아 같은 세계를 담은 초기 작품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박목월 시인이 그리는 이상적인 세계, 이걸 가장 잘 보여주는 작품이 뭐냐고 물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시를 꼽을 거예요. 바로 그의 대표작 나그네입니다. 이 시를 통해서 그가 만든 아름다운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근데 이 나그네라는 시 왜 이렇게 완벽하게 느껴질까요? 한번 생각해보면 시에 나오는 나그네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생하는 방랑자가 아니에요. 오히려 굉장히 이상적인 존재에 가깝죠. 박목월 시인은요, 정말 말을 아껴서 아주 간결한 언어랑 노래 같은 리듬감으로 순수하고 낭만적인 세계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 바로 다른 사람은 흉내낼 수 없는 박목월만의 독창적인 서정세계가 된 거죠. 다른 시도 한번 볼까요? 청노루라는 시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자연을 가져와서 현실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의 판타지 같은 세계를 만들어내요. 이건 뭐랄까? 순수한 상상력만으로 빚어낸 어떤 분석가의 말처럼 정말 멀고 신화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아름답기만 한 이상적인 세계가 만약에 피할 수 없는 상실이라는 아주 차가운 현실과 딱 마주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는 박목월 씨의 또 다른 세계, 그가 어떻게 슬픔과 죽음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정면으로 마주했는지 그 깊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시 세계의 변화 뒤에는요, 사실 굉장히 개인적인 아픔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남동생의 죽음이었어요. 이 가슴 아픈 경험이 그가 죽음이라는 문제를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보는 시, 하관을 쓰게 만든 거죠. 시하관을 읽어보면요, 마치 한편의 감정적인 여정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밧줄에 매달린 관이 내려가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정말 끝이구나 하는 죽음의 냉혹함을 마주해요. 산 사람과 죽은 사람 사이의 거리를 뼈저리게 느끼는 거죠. 근데 신기한 건 시인이 그냥 그 슬픔에 주저앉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넘어서서 어떤 영적인 교감을 시도하고 마침내는 죽은 동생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그런 초월적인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상실을 다룬 시가 또 있습니다. 바로 민사헌의 죽음이라는 작품인데요. 이번에는 초점이 좀 달라요. 자식을 먼저 보낸 아버지의 그 말 못할 슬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시를 보면 정말 가슴 아픈 대비가 나타나요. 아버지의 마음속은 정말 소리내서 엉엉 울고 싶을 만큼 무너져 내리고 있는데 겉으로 하는 행동은 뭐냐면 그저 서툰 솜씨로 소박한 제사상을 차리는 것뿐이에요. 이처럼 터져나오는 슬픔을 꾹꾹 눌러 담은 그 절제된 행동, 이 둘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이 이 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박목월 시인이 그냥 슬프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그 깊은 슬픔 속에서 오히려 삶의 아주 중요한 의미를 적극적으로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의 시가 가진 힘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슬프다고 해서 감정을 막 폭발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차분하게 들여다보는 거죠. 이런 절제와 성찰을 통해서 그는 더 깊은 진실에 다가갈 수 있었던 겁니다. 아까 봤던 하관의 이 구절이 바로 그 순간을 정말 잘 보여주죠. 오냐, 나는 대답했다. 그래도 그는 들었으리라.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닌 동생의 부름에 대답하는 이 순간. 이게 바로 물리적인 세계를 넘어서 영적으로 연결되는 그 초월의 순간을 시로 붙잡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정리해보자면 박목월 시인이 슬픔 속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먼저 삶과 죽음의 문제를 차분하고 깊이 있게 들여다봐요. 그리고 거기에 신앙을 통한 영적인 시선을 더하죠. 그렇게 되면 나 혼자만의 슬픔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슬픔으로 확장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거창한 말이 아니라 아까 그 아버지처럼 소박하고 진심 어린 행동을 통해 아주 깊은 사랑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박목월의 두 세계, 이 둘을 합쳤을 때 드러나는 그만의 위대한 예술적 비전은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박목월 씨의 진짜 힘은요, 아름다운 이상과 냉혹한 현실, 이 둘 중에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두 세계가 부딪히는 그 사이의 섬세한 공간, 그 긴장감을 탐구하는 데 있었던 겁니다.
그의 시는 우리에게 이런 말을 건네는 것 같아요. 삶을 제대로 보려면 삶의 눈부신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 깊은 슬픔까지도 모두 끌어안아야 한다고요. 바로 이 점 때문에 그의 시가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마음에 큰 울림을 주는 게 아닐까요?
박목월 씨는 아름다움과 슬픔이 교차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삶의 의미를 찾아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 어디에서 그 의미를 찾고 계신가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